자, 자연수 곱하기 소수 수학 익힘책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학 익힘책 오십이, 오십삼 쪽이죠. 자, 여기서 주의할 거는 여러분 아직 세로셈으로 계산하시면 안 돼요. 세로셈은 연습하거나 계산 결과를 점검해보는 목적으로 쓰셔야지, 지금 여기 있는 수학 익힘책 문제를 세로셈 문제로 풀어서 답만 적으시면 다 틀리는 게 돼. 왜냐면 우리 계속 이야기하고 있어. 소수의 곱셈의 계산 원리를 다양한 방법으로 이해하자. 이게 목적이라고 했어. 세로셈으로 계산할 거면 이번 단원 열 시간, 열한 시간 하는 거 아무 의미 없어요. 자, 알겠죠? 첫 번째, 서로 다른 방법을 골라 선으로 잇고 계산해 보세요 라고 나와 있어요. 말 그대로 자기가 그냥 이은 다음에 계산해 보시면 되는 거예요. 알겠나요? 자, 선생님은 여기 있는 이 곱하기 영 점 구를 분수의 곱셈으로 계산해 볼게요. 자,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니다, 그냥 두 개 다 할게요. 왜? 자기가 연결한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. 자, 그러면 삼 곱하기 영 점 사도 한번 해보고 선생님이 두 가지 다 할게요. 자, 얘 분수의 곱셈으로 하면 어떻게 되겠어? 삼 곱하기 영 점 사는, 그치? 자, 이거 안 해본 친구는 따라하면서 써보면 되겠지. 삼 곱하기 영 점 사는 영 점 사를 분수로 바꿔주면 십삼 곱하기 십분의 사. 이때 십은 소수로 만드니까 남겨놔니까 얘는 결국 십분의 삼 곱하기 사가 되겠죠. 맞아요. 네, 자연수 곱하기 분자. 그러니까 얘는 결국 십분의 십이가 되죠. 그러면 이제 얘를 소수로 바꾸면 십이에서 소수점 하나 왼쪽으로 옮겨주니까 얼마가 된다? 일 점 이가 된다. 됐나요? 됐죠? 요렇게. 그 다음, 자, 똑같이, 자, 이 곱하기 영 점 구도 선생님은 할 거예요. 왜냐면 이거 다르게 연결한 친구 있을 거니까. 마찬가지로 안 해본 친구는 해보세요. 자, 이 곱하기 영 점 구는 어떻게 되는 거야? 이 곱하기 십분의 구가 되겠지. 자, 그럼 이때 십은 그대로 놓고 어떻게 바꾸는 거야? 이 곱하기 구. 이제 다 할 수 있겠지. 그럼 십분의 십팔이 되겠죠. 그러면 십팔에서 소수점 하나 왼쪽으로 옮기니까 답은 일 점 팔 이렇게 됐어요. 자, 그 다음 자연수 곱셈으로 계산한 거 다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오겠습니다. 자, 삼 곱하기 영 점 사. 자, 요걸 하려면 이렇게 해야겠죠. 삼 <clears throat> 곱하기 사를 먼저 하는 거죠. 맞아요. 그러면 십이. 자, 그러면 삼 곱하기 영 점 사는 어떻게 된 거야? 사에서 영 점 사로 올 때 곱하기 십분의 일. 맞아요? 그럼 여기다가도 곱하기 십분의 일을 하는 거니까 소수점이 한쪽으로 옮겨오면 된다. 답은 얼마다? 일 점 이 이렇게. 자, 깔끔하게 더 적어보면 마찬가지로 얘도 해보면 되겠죠. 이 곱하기 영 점 구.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? 이, 구, 십팔하고 비교하면 되겠죠. 그러면 얘는 이 곱하기 영 점 구가 됐다. 그러면 뭐라고 했어요? 여기 구 뒤에 소수점이 하나 왼쪽으로 온 거지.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십팔에서 소수점이 하나 왔으니 얘도 소수점이 하나 와주면 된다. 그러니까 답은 일 점 팔. 자, 이 원리 중요해. 두 가지 방법 다 할 줄 알아야 돼. 세로셈으로 한 사람은 다 틀린 거야. 아, 이거 세로셈으로 한 사람은 다 틀린다고 채점해야 됩니다. 알겠나요? 그 다음 이 번 다음을 계산해 보세요 라고 돼 있죠. 자, 이따 이거 위에 거 틀렸을 거다. 이 번 세로셈으로 한 사람 반드시 이렇게 하세요. 얘는 분수 바꿔서 얘는 자연수의 곱셈. 이걸로 반드시 해보세요. 선생님 할 거예요. 십삼 곱하기 영 점 육 어떻게 한다? 안 한 사람은 따라해봐. 십삼 곱하기 십분의 육. 너무 쉽잖아 이거. 분수로 바꾸는 게 제일 쉬워. 십분의 십삼 곱하기 육. 십삼 곱하기 육을 하면 육, 삼, 십팔, 육, 일은 육, 칠십팔이네요. 십분의 칠십팔. 소수로 바꾸면 당연히 소수점이 하나 옮겨지니까 칠 점 팔. 됐죠? 자, 그 다음 이십일, 아이고, 아이고. 이십일 곱하기 영 점 팔을 자연수로 바꿔서 하려면 먼저 이십일 곱하기 팔의 계산 결과를 알아야겠네. 이십일 곱하기 팔, 팔 일은 팔, 팔 이 십육. 그럼 백육십팔이야. 그러면 여기 마찬가지로 이십일 곱하기 영 점 팔이네. 소수점이 몇 개 움직인 거야? 한 개 움직였네. 그러면 마찬가지로 백육십팔에서 소수점이 몇 개 움직여야 된다? 한 번 움직이면 된다. 답은 얼마다? 십육 점 팔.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된다. 알겠나요? 두 가지 방법 능숙하게 할 줄, 할 줄 알아야 돼요. 세로셈으로 푼 사람은 다 틀린 거야. 지우고 다시 해봐야 돼. 직접 해봐야지 이해할 수 있다고 몇 번 이상 말씀드렸죠. 그 다음 삼 번 어림하여 계산 결과가 사보다 큰 것을 찾아 기호를 쓰세요 라고 돼 있습니다. 자, 오에 영 점 칠사가 되겠네요. 오에 영 점 칠사다. 영 점 칠사가 그러면 선생님은 딱 느낌이 오는데 얘가 거의 사분의 삼만큼 되죠.
사보다 커야 되니까 내가 봤을 때는 오는 음, 사분의 일이 한 일 점 이오? 이 정도 될 것 같은데. 네, 그래서 얘는 사보다 작아지겠네요. 이게 어림이라서 그쵸? 네, 더 작아질 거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. 기역은. 그러니까 분수랑 소수랑 잘 생각을 해보면 음, 되겠죠. 네, 그 다음 팔의 영 점 육 배라고 되어 있습니다. 팔의 영 점 육 배다. 영 점 오 배가 얼마야? 사잖아. 그지? 근데 얘는 영 점 육 배라 했으니까 더 큰 거 찾으라 했으니까 정답은 니은이 되겠네. 그지? 디귿은 사 곱하기 영 점 팔구잖아. 우리 배웠잖아. 일보다 작은 수를 곱해버리면 원래 있는 값인 사보다 크기가 어떻게 돼? 크기가 원래 사보다 크기가 작아지는 값이 나오지? 맞아. 이거 배웠잖아. 그치? 좋아요. 그래서 정답은 니은입니다. 오케이. 사 번 네모 안에 알맞은 행성의 이름을 쓰고 그렇게 생각한 이유를 어림을 이용하여 써보세요 라고 돼 있네요. 자, 금성에서 잰 몸무게는 지구에서 잰 몸무게의 약 영 점 구일 배입니다. 이 중력에 따라서 이제 몸무게라는 것은 달라지는 거니까 지구가 나를 당기는 무게니까 지구가 당겼을 때는 일이라고 보는 거지. 금성에서는 더 가벼워지네. 영 점 구일입니다. 수성에서 잰 몸무게는 지구에서 잰 몸무게의 약 영 점 삼팔 배입니다. 자, 지구에서 내 몸무게가 삼십오 킬로그램인데 어디서 재면 내 몸무게가 약 십삼 킬로그램이래. 응? 십삼 킬로그램. 그럼 삼십오 킬로그램의 이분의 일보다도 훨씬 작아진 거잖아. 그러니까 여기서 답은 딱 보면 뭐가 돼야 돼? 수성이 돼야 되겠지. 계산을 안 해보고도 어림으로 알 수 있죠. 맞아요. 선생님 이렇게 어림했어요. 맞아요. 선생님은 여기다 이후에다 이렇게 적었거든. 몸무게가 그치? 삼십오 킬로그램에서 십삼 킬로그램으로 절반 가까이, 절반? 아니, 절반보다 더, 더 줄었으므로 금, 아니, 금성이 아니지. 수성, 수성, 그치? 수성 일 것이다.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. 자, 어림하는 거이기 때문에 직접 계산해 보시면 안 되는 거예요. 그쵸? 딱 봤을 때 느낌이 와야 되겠죠? 영 점 구일이면 아무래도 삼십오 킬로그램에서 조금만 줄어들었겠죠? 뭐 삼십일, 이? 뭐 이 정도? 네. 근데 영 점 삼팔 배면 절반보다 훨씬 작은 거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훨씬 작아진 걸 볼 수 있죠. 요걸로 이율 적으셔야 돼요. 직접 계산해 가지고 하는 게 아닙니다. 오 번 연수네 가족은 하루에 물 이백이십 리터를 쓴대요. 수압 밸브를 약하게 조절하면 평소 사용량의 영 점 이오 배만큼 아낄 수 있습니다. 밸브를 약하게 조절했을 때 연수네 가족이 하루 동안 아낄 수 있는 물의 양은 몇 리터인가요? 저 하루에 얼마를 아낄 수 있냐고 물어봤어요. 제일 간단한 건 식을 세워주면 되겠죠. 제일 쉬운 건 식 세우기. 요걸 이제 이해해야 되는 거죠. 하루에 이백이십 리터를 사용하는데 약하게 조절하면 영 점 이오 배를 아낀다. 그러니까 아낀 양은 얼마일 것이냐. 그러니까 이백이십의 영 점 이오를 구해야 되라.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백이십 곱하기 영 점 이오를 계산하면 된다는 거죠. 됐나요? 자, 그러면 이거 제일 쉬운 거 우리 뭘로 하면 돼? 분수의 곱셈으로 할까? 이백이십 곱하기 백분의 이십오 이렇게. 그러면은 요거 이백이십 곱하기 이십오 자연수 먼저 해야겠네. 오, 이, 영, 오, 이, 십, 오, 이, 십이니까 천백. 이 하면 영이고 이, 이, 사, 이, 이, 사. 그러면 오천오백이네요. 그러니까 얘는 백분의 오천오백 이렇게. 그러면 결국 오천오백에서 영이 두 개가 뒤로 오는 거잖아. 하나, 둘 오니까 생략되니까 얘는 오십오. 물의 양은 몇 리터다? 오십오 리터다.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죠? 됐나요? 또는 어떻게 계산하면 돼요? 이거 이백이십 곱하기 이십오랑 비교하면 되죠. 이백이십 곱하기 이십오가 아까 얼마였어? 오천오백. 근데 이백이십 곱하기 영 점 이오니까 몇 개의 소수점이 움직였어? 여기서 하나, 둘. 맞아? 하나, 두 개 움직였어. 그러니까 오천오백에서 마찬가지로 하나, 두 개 움직여서 찍어준다. 그럼 생략되니까 오십오 리터다. 이렇게 이야기해 줄 수 있겠죠. 됐나요? 자, 세로 셈 안 돼요. 아직까지. 알겠죠? 자, 암호는 영조 다음에 어, 왕이 올라야 되는데 영조의 아들이었죠. 하지만 비극적으로 아버지에 의해서 쌀 주머니 뒤주에 갇혀서 목숨을 잃었던 비운의 세자 사도세자를 암호로 하겠습니다.